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백년 세상일은 삼경의 꿈이고 만리강산은 바둑판 같구나라는 주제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청나라의 순치 황제는 한때 권세와 영광의 정점에 있었지만 결국 무상의 진리를 깨닫고 절로 들어가 부목 노릇을 하며 진정한 수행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이 땅의 모든 영광과 부귀가 한낱 꿈과 같음을 깨닫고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찾기 위해 자신을 비우고자 했습니다. 우리의 삶 역시 한순간의 꿈과 같습니다. 행복과 불행, 얻고 잃는 모든 일들이 지나고 나면 마치 하룻밤의 꿈처럼 덧없습니다. 만리 강산이 거대한 바둑판처럼 보일지라도 그 끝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상의 진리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모든 일에 집착하지 않고 사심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깨달음과 수행의 길을 제시합니다. 하심, 자비심, 공경심을 갖추고 차례를 알고 불서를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이 깨끗하면 진리의 거울에 비춰져 바르게 보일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진리를 믿고 정진하십시오. 하늘이 무너져도 큰 재앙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나아가십시오. 추위와 더위가 지나면 봄이 오듯 고난 뒤에는 반드시 희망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더욱 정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백년 세상일은 삼경의 꿈이고 만리강산은 바둑판 같구나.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청나라의 순치 황제가 세조 황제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그의 통치는 번영과 권세의 절정에 있었고 그의 명령 하나에 하늘의 새도 떨어질 만큼 강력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황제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수소문한 끝에 그는 한적한 절에서 부목으로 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황제는 부목이 된 후 자신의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내가 본디 서방 인도의 한 승려로 납자였었는데 한 생각 삐긋 잘못한 원인으로 황포 곤룡포를 입게 되었구나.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깨달았습니다. 세상 권세와 부귀는 한낱 꿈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가 절에서 수행하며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황제는 자신이 인도의 납자로서 한 생각으로 인해 황제가 되었고, 이제 다시 한 생각으로 무상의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가 지나고 나면 한낱 꿈일 뿐이다. 우리 인생은 짧은 밤의 꿈처럼 덧없다. 만리강산도 결국 바둑판에 지나지 않는다. 권세와 영광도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뿐이다. 이를 깨닫고 나면 모든 집착을 버리고 사심 없이 살아갈 수 있다. 황제는 수행을 하며 입중오법을 실천했습니다. 그는 하심을 가지고 자비심을 키우며 공경심을 가지고 차례를 따르며 불서를 행했습니다. 그의 마음과 몸이 깨끗해지자 진리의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리를 꼭 믿고 정진하라. 하늘이 무너져도 아파도 큰 재앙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라. 추위와 더위가 지나면 경첩이 돌아오듯 고난 뒤에는 반드시 희망이 찾아온다. 순치 황제는 청나라의 세조 황제로 어려서부터 비범한 재능과 지혜를 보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즉위한 그는 청나라의 기틀을 다지며 국가를 번영시켰습니다. 그의 통치는 안정과 번영을 가져왔고 많은 이들은 그의 리더십을 칭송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순치 황제는 돌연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궁궐 안팎은 혼란에 빠졌고 많은 이들이 그의 행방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결국 황제는 한적한 산중의 작은 절에서 부목으로 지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황제는 권세와 부귀를 뒤로하고 무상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 스스로를 비우고 절에서 수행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순치 황제는 절에서 지내며 과거의 화려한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내가 본디 서방 인도의 한 승려로 납자였었는데 제왕가에 태어나게 되었던가. 한 생각 삐긋 잘못한 원인으로 황포 곤룡포를 입게 되었구나.
그는 깨달았습니다. 권세와 영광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말입니다. 순치 황제는 자신의 깨달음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가 지나고 나면 한낱 꿈일 뿐이다. 우리 인생은 짧은 밤의 꿈처럼 덧없다. 만리강산도 결국 바둑판에 지나지 않는다. 권세와 영광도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뿐이다. 이를 깨닫고 나면 모든 집착을 버리고 사심 없이 살아갈 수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반영한 이야기를 통해 그는 자신의 깨달음을 더욱 깊이 있게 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무상함을 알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사라지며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제왕의 자리에 있을 때 권세와 영광이 영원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곳절에서 부목으로 살아가면서 깨달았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덧없고 그 덧없음을 깨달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 하나는 집착을 버리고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수행을 하며 깨달은 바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청정할 때 우리는 진리의 거울에 비춰져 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하심, 자비심, 공경심을 가지고 차례를 따르며 불서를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리를 꼭 믿고 정진하십시오. 하늘이 무너져도 아파도 큰 재앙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나아가십시오. 추위와 더위가 지나면 경첩이 돌아오듯 고난 뒤에는 반드시 희망이 찾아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청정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십시오. 순치 황제의 이야기는 권세와 영광의 덧없음을 깨닫고 무상의 진리를 바탕으로 한 삶의 중요성을 전하고 있습니다. 권세와 영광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니 무상의 진리를 깨달을 때 참된 평안을 찾을 수 있다. 모든 것은 덧없고 변화하니 집착을 버리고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라. 행복과 불행도 한낱 꿈일 뿐 진정한 깨달음은 마음의 평안에서 온다.
인생은 바둑판 같은 만리강산, 덧없음을 깨닫고 사심 없이 살아가라. 제왕의 자리는 한순간의 환상, 진정한 자유는 마음의 깨달음에 있다. 하심과 자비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고난은 희망의 씨앗이 된다. 영원한 것은 없으니 무상함을 깨달아 진리를 찾으라. 권력도 부귀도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알게 된다. 청정한 마음은 진리의 거울, 깨끗이 유지할 때 바르게 보인다. 모든 일에 집착하지 않고 사심 없이 행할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하늘이 무너져도 희망을 잃지 말라. 고난 뒤에 반드시 희망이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정진할 때 진정한 평안에 이를 수 있다. 삶의 덧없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세상의 모든 소리와 자연 속에서 부처님의 설법을 들을 수 있다. 진리를 믿고 정진하라. 그러면 어떤 불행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인생의 본질이 무상함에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인생은 이렇게도 변덕스럽고 행복과 불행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제자를 데리고 아름다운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광활한 풍경을 보아라. 이 모든 것이 한때는 존재하지 않았고 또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다. 인생의 행복과 불행도 이와 같다. 모든 것이 변화하고 사라지는 것, 그것이 무상함이다. 그리고 부처님은 제자에게 꿈과 현실의 차이를 설명하셨습니다. 밤에 꾸는 꿈속에서는 우리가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겪을 수 있다. 그러나 아침이 되면 모든 것이 사라지고 우리는 다시 현실로 돌아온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행복도 불행도 결국 한낮 꿈에 지나지 않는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만리강산과 바둑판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넓고 무한해 보일지 모르나 결국 우리의 삶은 바둑판 위의 조각과 같다. 우리는 작은 칸 안에서 움직이며 우리의 모든 행동과 선택이 결국 한정된 공간 안에 머무른다. 만리강산이라도 결국은 그 바둑판의 일부일 뿐이다. 이 덧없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부처님께서는 청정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이 깨끗하면 모든 것이 바르게 보인다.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무상의 진리를 깨닫는 첫걸음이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며 마음의 청정함이 깨달음의 근본임을 설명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수행의 길에서 중요한 다섯 가지 덕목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를 입중오법이라 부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항상 겸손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하심은 우리를 낮추어 타인을 높이는 마음이다. 겸손함이 없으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자비심은 우리의 마음을 넓고 깊게 만들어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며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한다. 부처님은 존경심을 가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공경심은 우리의 마음을 고결하게 만든다. 모든 이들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할 때 우리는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부처님은 질서와 차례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차례를 알고 지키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모든 일이 제 자리를 찾을 때 우리의 마음도 안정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과 같다. 그 등불을 따라 걸을 때 우리는 올바른 길을 잃지 않는다. 부처님께서는 이 다섯 가지 덕목을 통해 제자들이 올바른 수행의 길을 걸어가도록 지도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청정할 때 우리는 진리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르게 볼 수 있다. 하심, 자비심, 공경심을 가지고 차례를 따르며 불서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의 행복과 불행은 꿈처럼 덧없으니 무상의 진리를 깨달아라. 모든 것은 변화하고 사라지니 청정한 마음으로 진리를 찾으라. 만리강산도 바둑판에 지나지 않으니 집착을 버리고 사심 없이 살아가라. 청정한 마음은 진리의 거울, 이를 유지하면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하심을 가져라. 겸손함이 없으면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자비심은 우리의 마음을 넓고 깊게 하여 모든 존재의 고통을 덜어준다.
공경심을 가지면 우리의 마음은 고결해지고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차례를 알고 지키면 우리의 마음도 안정되고 평화를 찾을 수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 이를 따라 걸으면 올바른 길을 잃지 않는다. 무상의 본질을 깨달을 때 우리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찾을 수 있다. 인생은 한순간의 꿈, 덧없음을 깨달아 집착을 버려라. 모든 일에 사심 없이 행하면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삶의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 고난 뒤에는 반드시 희망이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정진할 때 진정한 평안에 이를 수 있다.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라. 마음이 깨끗할 때 진리를 바르게 볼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진리를 깨닫는 것뿐만 아니라 그 깨달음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진리를 깨닫는 것과 그것을 실천하는 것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제자를 데리고 한 나무 아래로 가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무는 자신의 뿌리를 통해 물과 영양분을 흡수하고 잎과 열매를 통해 그 결과를 드러냅니다. 깨달음은 뿌리와 같고 실천은 잎과 열매와 같습니다. 뿌리만 있고 잎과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깨닫는 것은 시작일 뿐 그것을 실천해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매일 수행하고 명상하며 자신의 깨달음을 일상 속에서 실천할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진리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을 돕고 자비를 베풀며 선행을 쌓아가십시오. 그러면 깨달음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어느 날 또 다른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인생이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아라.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별은 빛나고 있다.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별이 있다. 그것이 바로 희망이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 희망의 별을 바라보며 정진하라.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역경은 우리를 성장하게 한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진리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희망을 잃지 않고 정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밝은 날이 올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설법을 통해 진리를 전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은 결국 우리에게 돌아온다. 이것이 인과의 법칙이다. 부처님은 또한 제자들에게 진리의 도량을 찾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진리의 도량은 특정한 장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청정할 때 어디에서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 진리의 도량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다. 부처님께서는 자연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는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바람소리, 새소리, 물 흐르는 소리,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의 설법이다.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속에서 진리를 찾아라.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연 속에서 명상하며 깨달음을 얻으라고 권유하셨습니다. 숲속에서 명상하면 자연의 소리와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다. 이때 우리는 마음을 비우고 진정한 자아와 마주할 수 있다. 모든 소리와 자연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을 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진리를 깨닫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것을 실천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 작은 일이라도 진리를 실천하라. 선행을 쌓는 것이 깨달음을 깊게 한다. 어두운 밤에도 희망의 별은 빛나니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 고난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역경은 우리를 성장하게 한다. 희망을 잃지 않고 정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밝은 날이 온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의 행동은 결국 우리에게 돌아온다. 진리의 도량은 특정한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 있다. 자연의 소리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찾아라. 바람소리, 새소리, 물 흐르는 소리 모두가 설법이다. 마음을 비우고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진정한 자아와 마주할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정진하라. 그것이 진리의 길이다. 청정한 마음은 모든 곳에서 진리를 발견할 수 있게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다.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진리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희망의 별은 항상 우리 안에 있다. 부처님의 설법은 자연 속에서 들을 수 있다. 마음을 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진리의 도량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다. 마음이 깨끗하고 청정할 때 어디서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 옛날 한 왕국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따르는 한 젊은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부처님의 진리를 배우고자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라에 전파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왕국에 큰 재난이 닥쳤습니다. 홍수가 일어나 많은 백성이 고통을 겪고 왕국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젊은 왕은 좌절하지 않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난을 깨달음의 기회로 삼고자 했습니다. 왕은 백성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라고 격려하며 자신이 직접 앞장서서 재난 구호 작업을 이끌었습니다. 하루는 왕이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방법을 묻기 위해 유명한 고승을 찾아갔습니다. 고승은 왕을 산속 깊은 곳으로 데려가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명상하도록 지도했습니다. 이곳에서 바람소리, 새소리, 물 흐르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의 설법입니다. 자연 속에서 진리를 찾고 마음을 열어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왕은 자연 속에서 명상하며 진정한 평안을 찾았습니다. 그는 고승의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청정함을 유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진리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있습니다. 모든 소리와 자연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진리를 깨닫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왕은 다시 왕국으로 돌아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겸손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도록 지도했고 공경심을 가르쳤습니다.
또한 모든 일을 질서 있게 처리하고 부처님의 설법을 따르도록 권유했습니다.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정진해야 합니다. 진리의 길을 따라 나아가면 반드시 밝은 날이 올 것입니다. 왕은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며 나라를 통치하였고 왕국은 점차 회복되며 번영을 되찾았습니다. 백성들은 왕의 지혜와 자비에 감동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평화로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진리를 깨닫고 실천하며 청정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희망의 별을 바라보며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진리와 희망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부처님의 진리를 향한 명상의 시간을 가지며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찾는 과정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고요한 마음을 엿본다. 설레임과 걱정 모두 놓아 마음속의 잡음을 씻어내리라. 초점을 맞추어 한가로운 세상, 나그네의 발길을 멈추어서 바람을 따라 천천히 흘러가는 시간의 물결에 몸을 맡긴다. 자아를 잃고 고요한 숲속에서 나무의 그늘에 닿는 빛을 따라 마음의 깊은 곳에서 펼쳐지는 평화로운 강물의 흐름을 느낀다. 부처님의 진리가 비친다. 하늘과 대지, 만물을 아우르는 그 사랑과 자비의 깊은 감정, 마음속에 비춰지는 진정한 빛, 고요한 마음을 지켜가며 진리의 문턱에 서서 평화로운 순간을 누리고 삶의 깊은 의미를 찾아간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